하, 그래서 이제 이동하는데 한 사십 분 걸릴 것 같은데요. 어, 사십 분 동안 이 배터리가 어디가 우수한지 뭐 말이 많은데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어, 중국 내에서는 중국 자동차 업체들의 배터리 팩 보증이 다 그냥 최초 차주 무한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막, 어, 막 무한으로 할 정도로 자신감 있다, 막 뭐, 뭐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는데 실상을 아시면은, 어, 그렇게 표현하기는 조금 힘듭니다. 자, 먼저 BYD 차량의 해외 보증이 몇 년 몇 킬로일까요? 어, 자, BYD 차량의 해외 보증은 팔 년 또는 십육만 킬로미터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중국 내 최초 차주 무한과는 사뭇 다르죠. 네, 팔 년 십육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 모델 쓰리 배터리 팩 보증은 어떨까요? 스탠다드 모델의 경우에는 역시 팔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고요. 롱 레인지 모델은 어, 십 년에 십육만이 아니라 팔 년에 십육만입니다. 특전을 주는 경우에 이제 십 년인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듯 십육만이네요. 네, 십육만 킬로미터. 자, 근데 테슬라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팔 년에 십구 점 이만인가? 그렇습니다. 네. 왜일까요? 왜라고 생각하십니까? 왜 팔 년에 알더블유디는 십육만인데 엘에프피니까 그런 겁니다. 엘에프피는 통상적으로 수명적인 측면에서 일반적으로 삼원계보다 불리하니까 보증 자체가 그렇게 설정이 되는 겁니다. 진짜 보증만 봐도 딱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어, 자동차 업체가 설정하는 보증이라는 부분은요, 이 정규 분포에 의해서 가장 손해가 덜한 쪽에 맞춰지게 됩니다. 보장은 해야겠고, 왜? 국가에서 소비자 보호법, 대부분의 국가들이 소비자 보호법이 있으니까 소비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보증을 해라 이렇게 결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맞춰야 되고, 하지만 기업의 이익을 최대한 뽑아내려면 어, 보증 설정을 잘해야겠죠. 예, 잘해야 하니까. 그러면 가장 보증을 어, 해서 어, 소비자들한테도 욕도 안 먹고 어, 본인들의 이익도 최대화할 수 있는 그런 연한을 구하는 데 있어서 삼원계가 좀 더 유리하다라는 것입니다. 보증만 보면 답, 답이 나오죠. 네. 자, 여러분, 중국 내에서요, 어, 엘에프피 쓴 배터리들은 보통 팔 년에 십이만, 뭐 십 년, 십만 킬로미터인 데도 있고요. 음, 보통 팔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가 떠 있습니다. 중국 내에선. 네. 그리고 삼원계 같은 경우에는 팔 년에 십육만 정도가 떠 있어요. 최근 들어서 상하이 자동차가 십 년에 뭐 이십만 킬로미터를 제시하고 있기는 한데요. 네, 대부분의 경우에는 중국도 이렇다. 하지만 현대 기아는 최근 어떻게 했습니까? 십 년 이십만까지 보증을 합니다. 어, 그 전 거는 뭐, 뭐 이십만도 있고 뭐 십팔만인가도 있고 해서 때문에, 자, 여기서만 봐도 아실 수 있는 부분이 K 배터리를 차치해놓고, 왜냐하면 아이디 포도 <laughs> 십육만입니다. 네, 아이디 쓰리랑 아이디 포도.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업체가 또 배터리를 다루는 데 있어서 능력도 중요하다라는 부분이 이제 점점 올라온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어, 적어도 지금 현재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삼원계를 쓴 배터리, 어, 차량의 배터리 팩의 보증은 평균적으로 어, 십팔만 킬로미터에서 이십만 킬로미터 전후에 요 사이에 형성이 되고 있고요. 네, 엘에프피 같은 경우에는 십오만 킬로미터, 뭐 십만 킬로미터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해외 진출한 게 몇 대 없으니까, 네, 평균적으로 어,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의 보증이, 배터리팩 보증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뭐 엘에프피를 좀 좋게 쳐서 십육만 킬로미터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삼원계는 현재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네요. 네, 사만 킬로미터 정도의 보증의 차이가 납니다. 자, 사만 킬로미터면 어, 십육만 킬로미터의 사분의 일, 네, 이십오 퍼센트 정도죠. 수명적인 측면에서 아주 단순 계산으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삼원계가 뛰어나다고 보셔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업체들의 배터리팩 보증이 공시된 자료들에 의해서 밝혀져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 BYD 차 괜찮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막 안 좋다고 하세요? 라는 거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바로 이것입니다. 에스오에이치가 삼원계에 비해서, 에스오에이치가 State of Health라고 해서 그냥 배터리팩의 수명입니다. 배터리팩의 수명, 건강도라고 번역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냥 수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수명에 있어서 엘에프피는 근본적으로 어, 삼원계보다 좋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그만큼 가격이 저렴해서 뭐 상관이 없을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아직까지는 관세의 영향 때문에 그런 부분이 어, 많이 희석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잊으시면 안 되는 거고요. 자, 딱 명확하게 나오죠? 네. 물론 이 보증이라는 거는 어, 각 업체별, 국가별 대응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가 있으므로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평균적으로 나와 있는, 네, 통상적으로 나와 있는 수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시드린 수치들이 말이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신다면, 아, 일단 뭐 K 배터리를 쓰는 경우는 뭐 좋아야지 정상인데, 제가 아는 상식, 하지만 현재로서는 어, K 배터리를 썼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현대기아만 현재 수명에 있어서 좋은 편이다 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이거는 뭐 수학적인 계산이 필요한 게 아니죠. 그냥 업체들이 그 자동차 업체들이 이제 차량 보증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어? 고장나기 직전에 보증 끝난다고 맨날 그러시잖아요. 예, 많은 분들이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그 웬만해서는 보증 기간까지는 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게 중국 업체들은 엘에프피를 썼을 경우 한 뭐 BYD는 십육만인데 나머지 업체들은 한 십이만 요 근처고, 예, 그래서 뭐 평균치가 BYD가 가장 많이 파니까 뭐 평균치 내도 한 십오만 정도로 봐야 되고, 뭐 잘 쳐줘서 십육만이라고 봐도 삼원계는 십팔만에서 이십만 사이가 뜨고 있으니 역시 이것도 잘 쳐줘서 이십만이라고 봤을 때 아직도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삼원계가 더 뛰어나구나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것. 네, 이거죠. 네. 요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보셔야 됩니다.